네, 반갑습니다. 사경환입니다. 이번에는 챕터 네 번째 조사방법론이죠. 네, 자료 수집 중에서 다섯 번째 파트가 될 것 같은데 질문 문항과 응답 항목의 배열, 그 다음에 질문지의 표지와 관련된 부분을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질문 문항과 응답 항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 올리겠습니다. 질문 문항은 성별은 어떻게 되십니까? 응답 항목은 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남자, 이 여자. 이것은 응답의 항목, 응답의 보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응답의, 아, 질문 문항의 작성 원칙과 응답 항목의 작성 원칙 중에 뭐 유사한 것들이 있습니다. 뭐 오타, 명확성, 용어, 뭐 간결성 요 부분에 대해서는 한 세네 개 정도는 응답 항목과 문항의 작성 원칙에서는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진행해 보시도록 하죠. 자, 질문 문항입니다. 자, 질문 문항은 귀하께서는 어떻게 되십니까? 처럼 가치가 중립이 돼야 되죠. 그래서 의견이나 편견이 들어가지 않도록 구성이 돼야 되고요. 응답자에게 편견이 개입될 수 있는 문항, 즉 암시나 유도 질문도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 동일한 비중인 균형성, 배열이 상당히 중요하죠. 자, 배열은 앞에서 말씀 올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깔때기 형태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집중적으로 배치하게 되는데 쉬운 것부터 어려운 거, 어려운 질문, 너무 어려운 질문이 있다면 좀 분산 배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인구 통계학적 질문은 맨 뒤에 배치하는 것이 어, 시험에서는 이렇게 되는데 실무에서는 일부 문항에 대해서는 저 맨 앞에 배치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동일한 개념을 측정하기 위한 하위 문항은 한 곳에 모아서, 그 다음에 이전 효과가 우려될 경우는 멀리 배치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중적인 질문, 즉 하나의 문항에서는 하나만 어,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되고요. 다수의 내용, 그러니까 하나로 질문하는 내용은 하나로만 구성이 돼야 되고요. 가정적인 내용은 포함돼서는 안 된다. 가정도 역시 암시가 포함되는 거니까요. 그 너무 자세한 내용이 주가 되는 내용들은 어, 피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과처럼 해당되는 조사 사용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간결성부터 봅니다. 간결성, 명확성, 어, 응답자 수준에 맞는 용어, 이 부분은 응답 항목의 내용하고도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간결성, 명확성, 응답의 수준, 음, 여기 나오시는데 최소의 내용으로 최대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야 되고 중복된 단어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그다음에 애매모호하거나 상이한 해석이 있는 단어는 가급적이면 어, 명확, 어, 피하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고라고 나오면 최고라는 것이 가장 오래된 건지 가장 높은 것인지를 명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가장 오래된, <laughs> 가장 높은 이와처럼 <coughs> 명확한 단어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응답자 수준에 맞는 용어, 그러니까 즉 지식이나 연령, 경험 등에 맞는 적절한 용어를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응답 항목입니다. 보기를 말하는 거죠. 보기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상호 배타성과 포괄성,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상호 배타성이라는 것은 어, 응답 항목 간, 보기 간에 서로 독립적으로 구성되어야 되고 중첩되지 않아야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포괄성입니다. 응답 보기는 어, 모든 응답자가 선택할 수 있는 응답 보기를 포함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기타라는 문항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다수의 분류, 즉 해당되는 비교가 가능한 두 가지 이상의 분류를 구성해야 된다는 거죠. 응답 보기는 최소한 두 개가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응답, 응답 범위 간의 동등한 범위, 예를 들어서 귀하께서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은 어디십니까? 라고 나오는데 서울, 부산, 대구 하다가 미국 이렇게 나오시면 하나는 국가가 나오면 동등한 범위가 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이상, 이하, 초과, 미만 등의 수를 명확하게 결정해 줘야 된다. 근데 앞에서 말씀 올린 것처럼 간결성, 최소의 변수로 최대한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애매모호한 것은 어, 피해야 된다. 응답자의 수준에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된다. 오타, 탈자, 응답 보기의 오류 등에 발생되지 않도록 충분하게 검토를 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요거는 순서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요, 요거하고 요 세 가지는 앞에 요 내용하고 동등하게 쓰셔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질문지의 표지입니다. 질문지의 표지라는 것은 응답자가 자발적으로 참여를 독려, 독려하게 되고요. 응답의 방법, 선택하는 방법을 포함하게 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자, 참여를 독려하고 응답의 방법, 유의점, 비밀 준수의 사항 등을 인지하기 위해서 표지를 작성하는 게 필요하고요. 표지에서는 제목과 목적, 조사 대상자의 선정 과정, 이거는 반드시 포함될 필요는 없어요. 조사 기간의 신뢰성, 조사의 중요성, 비밀 보장, 소요 시간과 조사 기간, 담당자의 연락처, 어, 이 부분들은 반드시 살펴보시는 게 좋겠죠. 요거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다. 아, 요 부분은 이렇게 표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조사방법론 파, 어, 챕터 네 번째인 자료 수집에 대해서 최, 최, 어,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요. 질문 문항과 응답 항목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응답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표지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말씀 좀 드려봤습니다. 자, 이번엔 뭐 파, 어, 챕터 네 번째인 경우가 상당히 분량도 좀 많고요. 해당되는 내용들도 좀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조금 더 정리하고 마무리 좀 해드리면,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서라면 일 차 자료와 이 차 자료, 즉 이미 있는 거, 그 다음에 자기가 직접 조사하는 일 차 자료, 그 다음에 수치를 부여하는 측정, 그 다음에 숫자들의 체계를 보는 척도가 나오는데, 척도는 양적인, 이쪽이 양적이죠. 양적인 척도와 질적인 척도, 질적에서도 명목, 서열, 등간, 비율에 대해서 정의와 예시, 통계적 기법은 무조건 다 서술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척도의 종류입니다. 척도의 종류라고 놓겠습니다. 척도의 종류는 평정척도, 총합평정척도, 서스턴, 그 다음에 보가더스, 거트만, 이 두 가지는 누적 척도를 말하는 것이고요. 얘는, 어, 서스턴 척도는 등형강적 척도, 그래서 얘는 양적인 척도를 말하게 됩니다. 소시오는 집단 내, 보가더스는 집단 간, 열한 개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양극단의 성용사인 의미분화 척도, 그 다음에 표본 추출 방법은 효율성과, 어, 비표본 오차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표본 추출을 진행한다. 그 다음에 오차에는 표본 오차와 비표본 오차, 표본 오차는 표본 추출 과정에서 무조건 발생한다. 크기와 관련이 있다. 비표본 오차에서도 측정 오차는, 어, 체계적 오차와 비체계적 오차에 대해서도 반드시 서술하실 수 있어야 되고, 오차를 감소하는 방법, 그 다음에 표본 추출 설계 과정, 그 다음에 해당되는 표집 추출 방법에서 확률과 비확률의 강점과 단점, 그 다음에 해당되는 종류 네 가지씩은 반드시 서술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표본의 크기는 통계적 요인과 비통계적 요인, 그 다음에 표본의 추출 방법에 의해서 층화가 가장 적은 수, 그 다음에 단순 무작위, 집락 표본순, 어, 추출 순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질문지법은 어, 집단, 배포, 전화, 우편, 인터넷 조사. 그 다음에 면접법은 표준화, 비표준화, 이 중간 단계인 비표, 아, 준표준화가 있고요. 심층 면접과 표적 집단 면접법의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자, 관찰법에서는 객관적인 관찰과 완전 참여 관찰, 그 다음에 중간 단계인 어, 준참여 관찰이 있는데요. 준참여 관찰에서는 참여자적 관찰과 관찰자적 참여입니다. 자, 객관적인 관찰과 완전 참여 관찰은 어, 자기가 관찰자임을 밝히지 않아도 되지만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관찰자임을 밝혀야 된다는 점.
투사법은 언어, 언어적 기법과 회화적 기법을 통해서 우회적으로 조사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틀린 시험, 어, 틀린 답, 그 다음에 정보검사법, 시체평가, 어, 의견을 조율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콜인, 방송 중에 청취자 의견, 유권자 조사, 출구조사, 그 다음에 응답률 상승하기 위해서라면 최신 리스트, 그 다음에 질문지 잘 만들어야 되고요. 교육과 보상, 아, 여기서 살펴보시면 되시겠네요. 지속적인 감시도 필요하겠고요. 자, 질문지 설계 같은 거는 배경, 주제, 수집 방법, 그 다음에 질문의 내용, 형태, 그 다음에 구체적인 문항을 어, 수정, 보완하고 응답 항목을 구성하며 배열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초안을 만들고 사전 검사, 즉 pretest를 통해서 최종 설문지를 완성합니다. 질문지의 형태는 주관식과 객관식으로 구분되며 종류에서도 척도에서도 비교 척도와 비비교 척도가 있습니다. 질문의 배열은 깔때기 형태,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하나를 질문하기 위해서 하나의 카테고리를 모아서 이전 효과가 우려되면 멀리 배치. 응답 항목의 배열은 어, 기본적으로 첫 번째 응답 보기를 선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순서에 상당히 주의가 요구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려봅니다. 자, 질문 문항과 응답 항목의 원칙인데요. 질문 문항에서는 가치 중립, 유도, 질문 삼가, 균형감, 배열, 이중 질문 금지, 가정 피하고 너무 세세한 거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응답의 항목의 포괄, 어, 어, 작성 원칙은 상호 배타성과 포괄성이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다수의 분류, 그 다음에 공통적인 내용은 간결성, 명확성, 그 다음에 응답자 수준에 맞는 용어 부분 말씀드렸고, 표지는 자발적인 참여를 독려하고 응답의 방법이나 유의점을 파악하며 비밀 준수를 어, 이행하고 있는지 이것을 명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제목, 신뢰성, 중요성, 비밀보장, 소요기간과 시간, 담당자의 연락처 등을 살펴보실 수 있게 되겠네요. 이상 조금 어려웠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파트 네 번째인 자료 수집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사경환이었습니다.